삼성전자가 곧 공개할 예정인 보급형 폴더블폰 갤럭시 Z 플립 세븐 에프이의 성능 정보가 벤치마크 플랫폼 긱벤치를 통해 사전 포착됐습니다. 폰 아레나에 따르면 긱벤치 식스에 등장하는 모델명 에스엠에프 칠육일 비의 싱글 코어 점수는 천구백사십 점, 멀티코어 점수는 육천백삼십육 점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웹서핑, messaging은 물론 고사양 게임과 영상 편집까지 무리 없이 소화 가능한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경쟁 제품인 모토로라 레이저 플러스 이공이오의 점수와 비교하면 싱글 코어는 천팔백구십육 점, 멀티코어는 사천팔백십사 점으로 특히 멀티코어 성능에서 갤럭시 Z 플립 세븐 에프이가 뚜렷한 우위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성능 차에도 불구하고 예상 출시가는 팔백 달러, 모토로라 제품은 약 천 달러로 이십칠만 원 정도 더 저렴한 가격 경쟁력까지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 삼성전자의 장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지원, 국내 브랜드 신뢰도 등도 더해져서 보급형이라는 타이틀이 무색할 정도의 가성비 괴물이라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갤럭시 Z 플립 세븐 에프이가 공개되면 보급형 폴더블폰 시장에 적잖은 지각 변동이 예상됩니다.